안녕하십니까. 수원특례시 국민의힘 대변인 홍종철 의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실시된 수원특례시 인사발령에 대한 재발방지 및 인사업무 협약서 준수 촉구, 그리고 수원특례시와 수-, 수원특례시의회가 협치 실현을 촉구하기 위해 마련한 기자회견입니다. 협약서는 신의 원칙을 그 기본 전제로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원특례시는 수원특례시 의회와 맺은 인사 업무 협약서의 작성 취지를 무시하고 의회와 충분한 협의 없이 의회 사무국 파견 직원에게 인사발령을 단행했습니다. 이 사태에 강력히 항의하고 향후 이 같은 인사가 재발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원특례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이천이십삼 년 예산을, 예산을 목적에 맞지 않게 편성하여 의회에 제출하고 승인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의회는 경제 상황을 고려하여 필수적인 것들을 제외한 예산을 삭감 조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수원시장은 의회의 고심 어린 예산 편성안에 대한 충분한 이해 없이 마치 의회가 시민의 뜻을 외면한 것처럼 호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월 사일 의회에 파견 온 의회 사무국장의 파견 복귀 과정에서 의회와 맺은 인사 업무 협약을 무시하고 충분한 협의 없이 장기 교육을 통보하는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보복성 인사로 비치는 이번 인사조치로 공무원들 사이에서 벌써부터 의회 파견을 기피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집행부 견제라는 의회 고유의 역할을 망각한 행위로 협치에 기반한 의회 민주주의의 기틀을 흔드는 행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수원특례시가 수원특례시 의회와 체결한 인사업무협약서 제삼 조 협력 분야에 따르면 인사교류 시 우수인재 균형 배치를 위한 정기 수시 인사교류와 파견 직원에 대한 인사기록 공유, 근무 성적 평정, 사전협의 및 실적 가점 부여에 수원특례시 의회와 수원특례시가 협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원시 지방공무원 인사관리규정 제이십팔 조 제이 항에는 긴급한 인사수요 등 특별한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상호 협의하여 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협약서의 내용과 취지에 따르면 수원특례시에서 수원특례시 의회로 파견 온 직원에 대하여 수원특례시 의회와 상호 협의하여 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협약서 규정과 취지를 무시하고 수원특례시는 수원특례시 의회의 파견된 직원에게 보복성 인사로 보여지는 일련의 행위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는 인사 업무 협약서의 협약 내용을 무시한 것이며 수원시 지방공무원 인사관리
지방공무원 관리 규정도 위반한 것입니다.
입니다. 또한 이러한 수원특례시의 형태는 지방자치법에 따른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이라는 취지에도 역행하는 일이며 말로만 의회와의 협치를 강조할 뿐 실제로는 의회를 무시하고 행정부 중심의 일방통행을 강요하는 이중적인 모습이 아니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는 의회에서 근무하는 공직자들을 포함해서 전체 공직자들에게도 공포심을 심어줌으로써 성실한 업무 수행에 방해가 되는 행위이며, 그리고 이는 수원특례 시민이 마땅히 누려야 할 행정 서비스의 질을 떨어뜨리고 시민들의 불편으로 이어지고 최종적으로 수원특례시 발전에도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